전능하신 하나님, 죄로 인해 더럽혀진 저희를 찾아오사 주저함 없이 품에 안으시고 보혈의 피로 날마다 깨끗이 씻기어 주시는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매 순간 하나님의 크신 생각을 이해할 수 없어 작은 고난에 지쳐 상한 심령과 통회하는 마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옵니다. 저희를 위하여 낮고 천한 곳으로 찾아와 만나주시고 언제나 함께하여 주시는 주님으로 인하여 감사의 제사를 올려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주어진 하루도 살아내기를 힘겨워하는 저희가 내일 일과 먼 장래의 일까지도 근심하며 선물로 주신 하루를 기쁨과 감사로 살아내지 못하는 연약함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스스로의 연민과 과거의 잘못된 선택들로 한 걸음도 나아가지 못하는 저희를 긍휼히 여기어 주시옵소서. 이 시간 저희가 사랑의 음성을 듣기 원합니다. 귀한 말씀을 풀어주실 때 깨닫는 은혜를 허락해 주시고 십자가의 은혜를 다시금 감사할 수 있는 정결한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자리에 앉아 말씀을 들으나 탕자와 같이 세상의 주염 열매를 묵상하며 탄식하는 저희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죄를 자복하며 회개함으로 아버지 품으로 돌아갈 때 먼 곳에서 저희를 보시고 측은히 여기시어 달려오셔서 안아주시며 항상 기다려주시는 주님으로 인하여 새 생명의 기쁨을 매 순간마다 온전히 누리며 편히 쉴 수 있도록 만나 주시옵소서. 저희가 한 주간을 살아가며 준비되지 못한 상황과 만남 가운데 불안함과 분냄으로 살아가는 연약함을 불쌍히 여기어 주시옵소서. 지금까지 선하게 인도하신 은혜를 기억하며 하나님의 온유하심으로 반응하게 하사 이유가 있으신 모든 순간을 감사로 고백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항상 감사로 모든 영광을 오직 여호와 하나님께 돌려드리는 순간들을 받으시어 슬픔이 변하여 기쁨으로 바꾸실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선물과 같은 하루하루를 기대하며 예배하여 주신 축복을 온전히 누리며 나누게 하옵소서. 십자가의 승리로 저희를 평안히 눕고 안전하게 살게 하시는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